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지난 3일 동안 세상에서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다가 오늘도 또한 생명의 말씀 앞으로 우리를 인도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는 세상에서 살면서도 각자 자기가 자기 것이라고 주장하지만 우리는 우리의 것이 아니라 우리 몸조차도 하나님의 것임을 고백합니다. 우리의 영과 혼도 하나님의 것이요 생명 주신 분이 하나님이심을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이 시간 생명의 말씀 앞으로 인도하셨사오니 성령님 함께 하시고 성령님께서 충만하사 말씀을 선포하는 자의 입술과 또한 듣는 자들의 귀를 성령님께서 주장하시고 그들에게 생명 양식을 부어주실 수 있는 대로 하나님께서 능히 그들에게 생명 양식을 부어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께 무한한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돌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은 베데스다 못과 안식일 주인에 대한 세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에 요한복음 5장의 구조와 안식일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이 구조는 세 가지 부분이었죠. 요한복음 5장 1절에서 15절에서 베데스다 못에서 38년 된 환자를 치료하신 기적 사건을 통하여 예수님의 비밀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또 요한복음 5장 16절에서 30절에서는 예수님 자신에 대한 증거를 하시죠. 제자들에게 자신의 정체성에 대하여 증거하십니다. 세 번째는 요한복음 5장 31절에서 47절은 제3자가 예수님에 대하여 증거를 합니다. 세례 요한과 또 성부 하나님, 또 성경, 또 모세가 안식일의 기원과 안식일을 주신 목적이 무엇인지, 또 안식일의 주인은 누구인지, 신약에서 안식일이 일요일이 된 배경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베데스다 사건이 주는 교훈이 세 가지인데요. 첫째는 율법으로는 구원이 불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보면 우리가 물 또 다섯 행각 이야기는 그림자요 몽학 선생이라는 것입니다. 즉 가정교사와 같다는 것이에요. 초등학문이죠. 갈라디아서 3장 24절에 내용이 나옵니다. 두 번째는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야 한다는 것입니다.
물이 동하여 생수가 되어야 나음을 받을 수 있으며 성령님이 움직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정체되어 있으면 안 된다는 것이죠. 셋째는 안식일은 365일이고 안식일의 주체는 예수님이다. 즉 율법은 예수님을 가르쳐주는 교사 역할을 할 뿐이다 이거예요. 초등교사로서. 예수님이 자신의 정체성을 증거하십니다. 요한복음 5장 16절로 30절에요. 다섯 가지로 우리가 나눠보는데요. 첫째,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나타내시죠. 요한복음 5장 19절과 25절. 둘째는 죽은 자를 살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5장 21절이요. 셋째는 심판권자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요한복음 5장 22절로 27절입니다. 또한 네 번째는 공경받는 자라는 거예요. 예배를 받을 수 있는 분이시죠. 요한복음 5장 23절입니다. 다섯째는 영생을 주는 분이십니다. 요한복음 5장 24절입니다. 예수님을 간접적으로 증거하셨던 분들이 있죠. 분들 또는 이제 그 개체들을 말하는데요. 첫째, 세례 요한이 있었죠. 그 다음에 성부 하나님도 증거하셨어요. 성경 전체가 예수님을 증거합니다. 모세도 예수님에 대한 것을 증거하셨습니다. 어떻게 예수님을 증거하셨는가? 우리가 이것을 또 돌아보겠습니다. 요한복음 5장 31절에서 32절에 참 증거는 제3자가 증거해 주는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말씀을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5장 31절로 32절입니다. 내가 만일 나를 위하여 증언하면 내 증언은 참되지 아니하되 나를 위하여 증언하시는 이가 따로 있으니 나를 위하여 증언하시는 그 증언이 참인 줄 아노라. 아멘. 본인이 하는 게 아니고 다른 분이 한다는 거죠. 첫째, 세례 요한을 보면 요한복음 5장 33절에서 35절에 말하기를 나는 빛을 비추는 등불이라고 하시고는 예수님이 요한에게 아주 중요한 말씀을 하시는데 요한복음 5장 31절에서 32절 우리가 오늘 본문 말씀 읽은 것은 자기가 이렇게 말씀하시고는 그러나 제3자들이 증거해 주는 것이 더 메시지가 강하다며 세례 요한을 통해서 증거하게 하십니다. 이 내용을 보면 먼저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고 증거하게 하십니다. 요한복음 1장 29절이요. 두 번째로는 메시아, 그리스도라는 것을 나타냅니다. 요한복음 2장 28절에.
세 번째는 하나님의 아들을 또 드러내십니다. 요한복음 3장 35절에 니고데모의 이야기를 통하여서요. 이렇게 해서 두 번째로는 성부 하나님께서 이제 또 증거하시는데요. 예수님에 대하여 마태복음 3장 16절, 17장 5절, 또 요한복음 5장 36절에서 38절에서 이는 내 사랑하는 자요, 내 기뻐하는 자라고 하셨습니다. 마태복음 3장 16절을 봅니다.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 자기 위에 임하심을 보시더니. 아멘. 예수님이 세례 받으실 때 직접 성령이 내리셨죠. 하늘로부터. 마태복음 17장 5절을 봅니다. 말할 때 홀연히 빛난 구름이 그들을 덮으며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시는지라. 아멘. 이건 변화산 사건이죠. 삼위 하나님은 항상 서로가 존중하고 증거하시면서 서로의 입장을 견고히 하십니다. 이 내용들을 우리가 또 살펴보면요. 먼저 성자 하나님은 항상 성부 하나님을 증거하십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에서 17절, 요한복음 6장 36절에서 37절이고요. 둘째로 성령 하나님은 성부 하나님과 성자 하나님께서 증거하십니다. 성령 하나님께서요. 요한복음 14장 16절을 봅니다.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시리니. 아멘. 예수님이 내가 성부께 여쭈어서 성령 하나님을 너희에게 보내주시겠다고 하십니다. 이것을 우리가 필리오케라고 하죠. 그 다음 세 번째, 성경이 또 예수님을 증거하십니다. 구약에 나오는 모든 말씀이 다 나에 대하여 증거하는 것이라고 하셨죠. 요한복음은 예수님을 증거하는 책입니다. 요한복음 5장 39절을 봅니다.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상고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거하는 것이로다. 아멘.
네 번째, 모세오경을 봅니다. 모세오경이 다 나에 대해서 증거하였다고 하십니다. 요한복음 5장 46절 봅니다. 모세를 믿었더라면 또 나를 믿었으리니 이는 그가 내게 대하여 기록하였음이라. 아멘. 누가복음 24장 27절과 44절을 봅니다. 이에 모세와 및 모든 선지자의 글로 시작하여 모든 성경에 쓴 바 자기에 관한 것을 자세히 설명하시니라. 또 이르시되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 너희에게 말한 바 곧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글과 시편에 나를 가리켜 기록된 모든 것이 이루어져야 하리라 한 말이 이것이라 하시고. 아멘. 요한복음은 예수님을 증거하는 책입니다. 사복음서 중에 증거라는 명사와 증거하다라는 동사가 나옵니다. 이것을 우리가 자세하게 봅니다. 증거라는 말씀은 그 명사로 표시한 내용이 마태복음 증거라는 말이 한 번도 나오지 않습니다. 마가복음은 3번 나옵니다. 누가복음은 한 번 나옵니다. 증거라는 말이. 요한복음은 14번 나옵니다. 엄청나죠? 그러면 증거하다라는 동사가 있는데 이거는 마태복음 한 번 나옵니다. 마태복음에서는. 마가복음에서는 나오질 않습니다. 누가복음에서 한 번 나옵니다. 그런데 요한복음에는 13번 나옵니다. 예수님에 대한 증거죠. 유대인들이 눈이 감기게 된 하나님의 뜻이 있습니다. 이렇게 하신 후 예수님이 유대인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들을 고발하는 자가 누구인지 아느냐라고 말씀하시는데요. 요한복음 5장 45절로 47절의 말씀을 봅니다. 내가 너희를 아버지께 고발할까 생각하지 말라. 너희를 고발하는 이가 있으니 곧 너희가 바라는 자 모세니라. 모세를 믿었더라면 또 나를 믿었으리니 이는 그가 내게 대하여 기록하였음이라. 그러나 그의 글도 믿지 아니하거든 어찌 내 말을 믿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모세의 글도, 모세가 써놓은 글도 믿지 않는데 예수님의 말을 너희가 믿겠느냐? 이렇게 반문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유대인들이 눈을 감기게 하여 예수님을 보지 못하게 될 것임을 모세를 통해서 예언하셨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말씀하시기를 너희들을 고발할 자가 누구라는 것입니까? 모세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고발하는 게 아니고요. 모세가 구약의 오경을 통하여 쉴 새 없이 예수에 대하여 증거를 하였는데 너희들 중에 소수만, 그러니까 12제자지죠. 소수만 그 뜻을 알았지 나머지 다수가 나에 대한 이야기를 알지 못하기 때문에 후에 모세가 너희들을 고발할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큰일 났죠? 문제는 유대인들이 그 말씀 속에 들어있는 예수님을 보지 못했는데 구약을 예수님으로 초점을 맞춰보지 못했는데 이제 그러면 너무합니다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러나 이것은 하나님의 뜻이었다고 하십니다. 신명기 29장 4절을 봅니다. 그러나 깨닫는 마음과 보는 눈과 듣는 귀는 오늘까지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지 아니하셨느니라. 아멘. 하나님의 뜻이죠. 두 번째 또 봅니다. 신명기 32장 20절로 21절입니다. 그가 말씀하시기를 내가 내 얼굴을 그들에게서 숨겨 그들의 종말이 어떠함을 보리니 그들은 심히 패역한 세대요 진실이 없는 자녀임이로다. 그들이 하나님이 아닌 것으로 내 질투를 일으키며 허무한 것으로 내 진노를 일으켰으니 나도 백성이 아닌 자로 그들에게 시기가 나게 하며 어리석은 민족으로 그들의 분노를 일으키리로다. 아멘. 세 번째, 이사야서 6장 9절로 10절 봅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가서 이 백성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할 것이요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리라 하여 이 백성의 마음을 둔하게 하며 그들의 귀가 막히고 그들의 눈이 감기게 하라. 염려하건대 그들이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닫고 다시 돌아와 고침을 받을까 하노라 하시기로. 아멘. 이사야는 모세에게 하신 말씀을 깨달은 것 같아요. 마태복음 13장 14절로 16절을 봅니다. 이사야의 예언이 그들에게 이루어졌으니 일렀으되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할 것이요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리라. 이 백성들의 마음이 완악하여져서 그 귀는 듣기에 둔하고 눈은 감았으니 이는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달아 돌이켜 내게 고침을 받을까 두려워함이라 하였느니라. 그러나 너희 눈은 봄으로 너희 귀는 들음으로 복이 있도다. 아멘.
예수님이 오셔서 인용하신 말씀이죠. 그 다음에 네 번째 시편 봅니다. 시편 69편 9절로 10절입니다. 주의 집을 위하는 열성이 나를 삼키고 주를 비방하는 비방이 내게 미쳤나이다. 내가 곡하고 금식하였더니 그것이 도리어 나의 욕이 되었으며. 아멘. 바울이 다윗에게 하신 말씀을 깨닫게 된 거예요. 다섯 번째, 로마서 11장 8절에서 10절을 봅니다. 기록된 바 하나님이 오늘까지 그들에게 혼미한 심령과 보지 못할 눈과 듣지 못할 귀를 주셨다 함과 같으니라. 또 다윗이 이르되 그들의 밥상이 올무와 덫과 거치는 것과 봉이 되게 하시옵고 그들의 눈은 흐려 보지 못하고 그들의 등은 항상 굽게 하옵소서. 아멘. 로마서 11장 25절로 26절을 봅니다. 형제들아, 너희가 스스로 지혜 있다 하면서 이 신비를 너희가 모르기를 내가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 신비는 이방인의 충만한 수가 들어오기까지 이스라엘의 더러는 우둔하게 된 것이라. 그리하여 온 이스라엘이 구원을 받으리라. 기록된 바 구원자가 시온에서 오사 야곱에게서 경건하지 않은 것을 돌이키시겠고. 아멘. 이방인의 충만한 숫자가 차면 소수의 유대인이 먼저 눈을 뜨게 되며 그들을 통하여 모든 유대인이 눈을 뜨게 된다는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요한복음 5장이 세 부분으로 나뉘는데 첫째는 베데스다 연못에 대해서 말씀하셨고요. 두 번째는 예수님 자신에 대해서 증거하신 것이며 세 번째는 예수님에 대한 네 분의 증거자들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또 요한이 예수님을 증거하신 목적이 있습니다. 요한복음 5장 34절입니다. 그러나 나는 사람에게서 증언을 취하지 아니하노라. 다만 이 말을 하는 것은 너희로 구원을 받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구원받게 하신다는 목적이 있죠. 성경을 공부하는 목적이 있습니다. 세 가지로 보면은요, 내가 먼저 구원을 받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내 자신을 정리하고 점검해야 되는 것이죠. 내가 예수를 믿지 않는데 타인을 가르칠 수가 없죠. 둘째, 창조 목적. 창조 목적을 우리가 깨달아야 됩니다. 왜냐 그러면 창조 목적은 즉 구원의 목적과 함께 평행선으로 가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구원의 목적인 지상계명과 지상사명에 순종하라는 것입니다. 수직계명과 수평계명이죠. 이것을 우리가 지상에서 그것을 지켜야만 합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계명이기 때문에요. 그리고 요한복음의 기록 목적을 보면요. 요한복음 20장 31절 말씀을 봅니다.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하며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첫째는 예수님이 누구인지를 알고, 둘째는 그분을 섬기며 지상 계명을 우리가 지켜야 할 것입니다. 또 그리고 나누어 주라. 지상 사명이죠. 전파해야겠습니다. 이것을 잘 할 수 있도록 요한복음 1장에서 4장까지 예수님이 누구이시고 그분이 오신 목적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우리에게 알려주시는데, 예수님이 너무나 좋으신 분이신 것은 단편적으로 알게 하지 않으시고 역사 속에서 우리들의 삶 속에서 직접 이루시면서 알게 해주시는 것이며, 오늘날도 마찬가지로 역사는 진행되고 있으며 예수님의 재림의 일들이 이런저런 일들로 우리에게 알려주시고 보내주시기 때문에 우리가 영적 감수성을 갖고 정돈해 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요한복음에 기록된 내용 가운데 요한복음 5장에서의 우리에게 준 메시지를 정확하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알 수 있도록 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결론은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사명들을 우리가 지켜 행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받으시는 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살아계신 생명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사 우리 영혼의 양식을 삼게 하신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리며 이 땅에 다시 오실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님 가르쳐준 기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